올해 표준지 공시지가가 전국 평균 구 점 사 퍼센트 상승해 십일 년 만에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서울이 십사 퍼센트 가까이 오른 가운데 강남구는 이십삼 퍼센트 넘게 올라 보유세 부담이 늘 것으로 보입니다. 보유세가 오르는 만큼 임대료도 오를 거라는 우려도 나옵니다. 또 공시지가는 건강보험료와 기초연금 등에 활용되기 때문에 얼마나 영향을 줄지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공시지가 인상에 따른 영향 다각도로 짚어봤습니다. 금융당국이 카카오에 대해서 인터넷은행 대주주 적격성 심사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김범수 의장도 심사하는 걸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 의장이 벌금형을 받은 전력이 있어 결격 사유가 될지 주목됩니다. 중소기업 근로자에게 정부가 휴가비를 지원하는 제도가 지난해 시작됐는데 올해 지원 대상이 네 배 늘어납니다. 누가 대상이 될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 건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별 지가의 산정 기준이 되는 표준지 공시지가의 상승률이 공개됐습니다.
전국, 특히 서울, 그중에서도 강남구나 중구 명동 등 비싼 땅의 상승률이 큰 폭으로 뛰었습니다. 먼저 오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 표준지 공시지가가 평균 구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난해 육 퍼센트 올랐던 데 비하면 상승폭이 삼 퍼센트포인트 넘게 뛰었고 지난 이천팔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입니다. 국토부는 최근 땅값이 크게 올랐거나 그동안 상대적으로 시세와 격차가 컸던 부지를 중심으로 시세 반영률을 높여 형평성을 맞췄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들 부지는 전체 표준지의 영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제곱미터당 이천만 원 이상인 고가의 토지고 나머지 일반 토지의 상승률은 미미하다고 밝혔습니다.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토지에 대해서는 그 상승폭을 시세 상승분 수준을 기준으로 해서 소폭 인상을 했고요. 그리고 그 전통시장이라든가 이런 서민들이라든가 자영업자가 활용하는 토지에 대해서는 역시 상승폭을 최소화했습니다.
올해 표준지 공시지가의 시세 반영률은 지난해보다 이 퍼센트포인트가량 상승한 육십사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의 공시지가가 평균 십삼 점 팔칠 퍼센트 올라 가장 높았습니다. 지난해 상승률인 칠 퍼센트의 두 배 가까운 상승률입니다. 특히 강남구와 중구, 영등포구는 이십 퍼센트 안팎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로 십육 년째 땅값 전국 일 위를 기록한 서울 명동의 네이처 리퍼블릭 부지의 땅값은 지난해보다 두 배 올랐습니다. 올해 표준지 공시지가는 십삼 일자 관보에 게재되고 한 달간 이의 신청을 받은 뒤 최종 확정됩니다. SBSCNBC 오수영입니다.
정부가 규정한 고가 토지는 추정 시세가 제곱미터당 이천만 원이 넘는 토지로 전체 영 점 사 퍼센트가량인 이천여 곳입니다. 특히 공시지가가 최상위 그룹에 속한 부지는 지난해보다 두 배가량 올라 그만큼 세부담이 크게 늘어날 전망인데요. 이들 지역에선 어떤 반응이 나오고 있는지 강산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올해 표준지 공시지가 일 위부터 십 위는 서울 명동과 충무로에 몰려 있습니다. 이 중 상위 여덟 곳이 모두 지난해에 비해 공시지가가 두 배 상승했습니다. 공시가격이 크게 오르자 인근 상인들은 임대료 인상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임대료를 건물주한테 주는 거니까 아무래도 저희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죠.
공시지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어떤 건물주 입장에서는 세금을 더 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하면은 그럼 당연히 가게세가 오르지 않을까.
시세 반영률이 낮다는 지적을 받았던 대기업 소유 건물도 공시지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서울 삼성동의 현대백화점 부지의 공시가격은 삼십이 퍼센트 올랐고 서초동 삼성사옥 부지는 이십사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서린동의 에스케이그룹 본사 부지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모두 서울 평균 상승률보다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게 오른 겁니다. 이에 따라 해당 기업들은 지난해보다 더 무거워진 보유세를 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SBSCNBC 강산입니다.
정부가 전국 표준지 공시지가를 발표하자 세부담과 건강보험료가 얼마나 늘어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한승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전국에서 가장 비싼 땅, 서울 중구 명동에 위치한 네이처 리퍼블릭 부지입니다. 제곱미터당 공시지가가 지난해 구천백삼십만 원이었던 이 부지는 올해 일억 팔천삼백만 원으로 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공시지가가 뛰면서 지난해 팔천백만 원 수준이었던 보유세는 일억 이천만 원 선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세부담 증가폭을 직전 연도 대비 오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는 제도 때문에 세부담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만 늘어나게 됩니다. 공시지가가 일억 팔천만 원 수준으로 두 배 증가한 우리은행 명동금융센터 부지도 올해 삼억 원이 넘는 보유세를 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꼭 이런 초고가 토지가 아니어도 제곱미터당 이천만 원 이상인 고가 토지가 일 년 전보다 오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만큼 보유세 부담도 예년보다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보유세나 건보료가 다 이렇게 많이 오를까요? 그렇진 않다는 게 정부 설명입니다. 전국 일반 토지의 구십구 점 육 퍼센트의 경우 공시지가 상승폭이 크지 않아 보유세나 건보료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서울 도심에 있는 주요 지역 토지를 살펴볼까요?
공시지가가 팔 퍼센트 오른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의 한 상업용 토지는 보유세는 구십팔만 팔천 원으로 십 점 오 퍼센트 늘고 건보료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번엔 서울 종로구 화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의 한 상업용 토지는 공시지가가 십일 퍼센트 올랐는데 보유세는 십이 점 오 퍼센트, 건보료는 일 점 오 퍼센트 오릅니다. 정부는 공시가격 상승으로 보유세와 건보료가 급등한 경우 부담을 낮추기 위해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BSCNBC 이한승입니다.
네, 공시지가 상승에 따른 부동산 시장의 영향도 좀 짚어보겠습니다. 황인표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자, 황 기자.
네.
제일 먼저 나오는 얘기가 이제 상가 임대료지 않습니까?
네.
이 건물주들이 보유세 인상분을 임대료로 떠넘길 수 있다 이런 우려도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네, 뭐 그 소위 hot place라고 하죠. 유명 지역 같은 경우 이 상가 임대료가 오를 가능성이 있지만 나머지 지역은 상가 임대료가 그렇게 급등할 가능성은 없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예.
일단 유동인구가 많고 공실률이 낮은 역세권과 유명 지역 상가의 경우에는 상가에 들어가려는 대기 수요가 항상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임대료를 올리려는 건물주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외 지역의 경우에는 여전히 비어있는 상가가 많아서 이 건물주들이 쉽사리 임대료를 더 올리지 못할 것이라는 게 이 지배적인 예상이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말 기준으로 전국 중대형 상가의 공실률이 십 점 팔 퍼센트를 보였는데요. 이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천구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전문가 얘기도 들어보시죠.
예.
경기 부진과 공실 증가로 보유세 부담이 곧바로 임대료 인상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임차 수요가 두터운 핵심 상권이나 신흥 상권으로 급부상한 지역의 경우 조세 부담이 일부 세입자에게 전가될 수 있습니다.
네, 황 기자, 그렇다면 부동산 시장에는 좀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뭐 앞서 보신 것처럼 세금이 올라가니까 땅과 상가에 좀 투자하는 수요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주로 이제 베이비 부머들이 그 노후 소득 대비용으로 꼬마 빌딩 등 상가 투자를 해왔는데 수익률이 더 낮아질 거란 그런 전망입니다.
예.
이미 상가 수익률은 자영업 경기 침체 등으로 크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한 상가 정보 분석업체가 지난해 상가 수익률을 살펴봤더니 어, 보시는 것처럼 대전을 제외한 모든 지역의 수익률이 파란색, 즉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뭐 전국 평균 수익률은 중대형이 사 점 일구 퍼센트, 중소형이 삼 점 칠삼 퍼센트에 그쳤고 서울 지역의 소규모 상가 수익률은 삼 퍼센트에도 못 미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현실화율, 다시 말해서 시세 반영률 좀 살펴보죠.
네.
공시지가를 이번에 대폭 올리기는 했는데 시세 반영률은 여전히 낮다 이런 지적도 나온다면서요?
네, 그 앞서 이제 공개됐던 표준 단독주택의 경우 반영률이 오십이 퍼센트였고 어, 지난해 기준으로 아파트 등 공동주택의 반영률은 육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오늘 나온 이 표준지 공시지가 같은 경우 육십사 점 팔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어, 국토부는 그나마 저평가됐던 고가 토지의 공시가를 이번에 두 배로 올리는 등 형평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하지만 아쉽다는 반응은 여전한데요.
사례를 들면 서울 삼성동의 한전부지 오 년 전에 현대차그룹이 십조 오천억 원에 사들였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기준 공시지가는 삼조 천억 원으로 시세 반영률이 삼십 퍼센트대에 불과합니다. 이번에 사전 공개된 공시지가를 보니까 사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서 사조 오천억 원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시세 반영률은 사십삼 퍼센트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이 경실련은 대기업 사옥과 이 천억 원 이상 고가 빌딩의 경우 시세 반영률이 각각 삼십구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며 이번 공시가격 조사에 대해서 감사원 감사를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황 기자 얘기 잘 들었습니다.
국내 일 위 게임업체 넥슨이 사상 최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소유주인 김정주 대표는 오늘 검찰에 조세 포탈 혐의로 고발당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김현우 기자.
네, 김현우입니다.
네, 우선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올랐다고요?
네, 넥슨의 지난해 매출은 일 년 전보다 팔 퍼센트 늘어난 이조 오천삼백억 원으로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도 구천팔백억 원으로 역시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경쟁사 엔씨의 작년 매출이 이 퍼센트 줄어든 일조 칠천백억 원에 머무른 것과 대조됩니다. 다만 사 분기에는 넥슨 영업이익이 일 년 전보다 육십칠 퍼센트 감소하는 등 부진했습니다.
네, 그런데 김정주 대표가 고발을 당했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 때문입니까?
네, 시민단체인 투기자본감시센터가 김정주 대표를 조세 포탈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김 대표가 넥슨 주식을 매각해 수조 원대의 양도 차익을 얻었지만 편법을 써서 이에 대한 법인세 일조 오천억 원은 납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넥슨 측은 진경준 뇌물사건 검찰 조사에서 무혐의를 받았거나 전혀 사실 무근인 내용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네, 넥슨이 매각을 추진 중인데 지금 어디까지 진행됐습니까?
네, 예비 입찰일이 오는 이십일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이 위 게임업체 넷마블과 엠비케이 파트너스, 중국 텐센트로 구성된 컨소시엄이 공식적으로 인수 의사를 밝혔는데요. 앞으로 카카오도 다른 컨소시엄을 구성해 인수전에 뛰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게임 회사 이에이 등도 인수 후보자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인수가는 십조 원을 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이르면 다음 달 말 넥슨의 새 주인이 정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신한생명의 대표이사가 전격 교체됐습니다. 앞서 내정됐던 정문국 오렌지라이프 대표가 고사했다는 게 이유인데 관료 출신인 성대규 보험개발원장이 내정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듣겠습니다. 엄하은 기자, 신한생명 사장 자리에 정문국 오렌지라이프 대표 대신에 성대규 보험개발원 국장이 선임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신한생명 사장으로 내정됐던 정문국 오렌지라이프 대표 대신 성대규 보험개발원장이 신임 신한생명 대표이사 후보로 추천됐습니다. 신한금융 측에 따르면 정 대표 본인이 신한생명 사장 후보 추천에 고사 의견을 전했는데요. 이에 따라 성 후보는 신한생명 임원 후보 추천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다음 달 예정된 주주총회를 통해 최종 선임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정 대표에 대해서 노조의 반발이 거셌었는데 이 점이 이유라고 볼 수 있을까요?
표면적인 이유는 정 대표 스스로 자리를 고사했다는 겁니다. 나아가 새로운 인물을 영입했다는 게 외부 인사를 내정했다는 게 회사 안팎의 설명입니다. 그러나 신한생명 내부의 반발도 일부 영향을 미쳤다는 게 대체적인 시각입니다. 신한생명 노조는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우려하면서 정 대표 내정을 철회하라고 반발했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관료 출신 인사가 씨이오로 선임된 게 이례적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보험업권을 담당하던 관료가 보험회사 씨이오로 내정된 적은 없었습니다. 새로 내정된 성 후보는 천구백육십칠 년생으로 재정경제부 금융위원회 등에서 보험 관련 업무만 이십이 년을 넘게 수행해왔는데요. 이천삼 년 보험업법 전면 개정 작업을 주도해 방카슈랑스의 단계적 도입과 제삼보험법 분야 신설 등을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성 후보는 내정 소식을 들었지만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다라면서 다음 달에 예정된 주주총회 이후 입장을 바-, 말할 수 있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SBSCNBC 엄하은입니다.
대부업체에서 빌린 돈을 제때 못 갚으면 연체가산 이자를 물어야 하는데 이 이자율이 유월부터 연 삼 퍼센트포인트 이내로 제한됩니다. 금융당국은 취약차주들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부업체에서 빌린 돈을 제때 갚지 못하면 붙는 연체이자. 지난해 상반기 기준 대부업체 연체율은 칠 퍼센트로 이천십칠 년 말보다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금융당국이 오는 유월 말부터 대부업체의 연체 가산금리, 즉 연체이자율에서 약정이자율을 뺀 금리를 최대 삼 퍼센트포인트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대부업체의 연체이자는 약정이자율보다 삼 퍼센트포인트 넘게 받아서는 안 됩니다. 지난해 사월 은행과 보험, 증권회사 등이 연체 가산이자율 상한을 연 삼 퍼센트포인트로 결정한 것과 흐름을 같이 하는 겁니다.
그간 대부업자는 이미 최고금리에 근접한 수준으로 약정이자를 부과하여 연체이자율을 추가로 제한할 필요가 크지 않았으나 최근 법상 최고금리와 차이가 나는 십 퍼센트대 담보대출 취급이 늘어나고 있어 연체이자율 제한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 대부대출 잔액 중 담보대출 비중은 지난해 유월 말 이십칠 퍼센트로 일 년 만에 칠 점 삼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연체이자율 제한 규정은 법제처 심사와 국무회의 의결 등을 거쳐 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공포 시행됩니다. SBSCNBC 김한진입니다.
정부가 오늘부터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에 참여할 중소기업을 모집합니다. 근로자가 일정 금액만 부담하면 정부와 기업이 휴가 경비를 추가로 지원해주는 사업인데요. 올해는 지원 대상자를 지난해보다 네 배나 더 늘렸습니다. 정윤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근로자가 휴가 경비로 이십만 원만 내면 정부와 기업이 각각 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올해도 실시됩니다. 정부는 다음 달 팔 일까지 프로그램에 참여할 중소기업을 모집합니다. 참여가 확정된 근로자는 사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적립된 금액을 쓸 수 있습니다. 적립금은 지정된 전용 온라인몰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라인몰에선 국내 여행 패키지 상품과 숙박권, 제주도 항공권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근로자 수는 지난해 이만 명에서 올해 팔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그 참여한 근로자분들 대상 만족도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이 사업에 만족하시고 휴가비 부분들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휴가 경비에 대한 부담도 많이 줄일 수 있고요. 또한 기업 입장에서는 기업 내 어떤 휴가 문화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적립금 사용처가 국내 여행 상품으로 한정돼 있는 만큼 내수 경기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SBSCNBC 정윤영입니다.
페트병 재활용 공정을 쉽게 하기 위해 앞으로 등급 기준이 도입됩니다. 핵심은 페트병에 부착된 라벨이 얼마나 쉽게 분리되느냐인데요. 김정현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페트병에 붙어있는 라벨은 재활용 과정에서 불순물입니다. 소비자가 깨끗이 분리하려고 해도 이처럼 잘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가 이 같은 포장 방식을 개선하기 위해 재활용 등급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페트병을 포함한 다른 유리병이나 종이팩 등 다 해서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을 높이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제일 첫 번째 기준 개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최우수 등급으로 분류되는 일 등급은 라벨이 쉽게 분리될 수 있도록 절취선이 있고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으면서 분리된 후 물에 뜨는 경우입니다. 이 등급은 접착제로 부착됐지만 물과 닿으면 쉽게 녹아 분리가 가능하고 라벨이 물에 뜨는 제품입니다. 반면 라벨이 쉽게 분리되더라도 물에 가라앉으면 삼 등급으로 분류됩니다. 국내 재활용업계는 대부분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세척 과정을 거치는데 접착제 사용은 환경에 유해하고 라벨 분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지적에 따른 조치입니다.
환경부는 오는 십이월부터 이 같은 페트병 재활용 등급 표시를 의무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맥주 등 음료수의 변질을 막기 위한 갈색 페트병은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모두 퇴출됩니다. 환경부는 재활용이 어려운 이들 유색 페트병을 재사용이 가능한 유리병이나 캔으로 전환하도록 업계와 협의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SBSCNBC 김정현입니다.
은산분리 규제가 완화되면서 카카오와 케이티가 인터넷은행의 최대 주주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에 대한 금융당국의 심사를 앞두고 있는데 김범수 카카오 의장이 벌금형을 받은 전력이 결격 사유가 되진 않을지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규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이티 재벌 카카오의 지분 십오 점 공일 퍼센트를 보유한 최대 주주 김범수 의장. 지난해 십이월 법원에서 일억 원 벌금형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카카오가 기업 집단으로 지정될 때 공정거래위원회 측에 계열사 다섯 곳에 대한 신고를 누락한 혐의입니다. 이 벌금형이 주목을 끄는 데에는 금융당국이 카카오뱅크 심사와 관련해 김범수 의장을 심사 대상에 포함하는 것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금융위는 이천 년대 중반 각각 외환은행과 하나은행의 대주주가 되기 위해 적격성 심사를 요청했던 론스타와 테마섹 사례를 김범수 의장 사례와 비교 검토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당연히 그것도 포함하고 다른 사례들도 있으니까 많지가 않아서 뭐 다 찾아볼 예정입니다. 네. 미리 검토는 하고 있죠.
법률상 최근 오 년 내에 금융과 공정거래 등과 관련해 벌금형 이상 형사처벌을 받으면 원칙적으론 인터넷 은행의 대주주가 될 수 없습니다.
은행을 감독할 때 은행에 대해 실질적 영향을 줄 수 있는 특수 관계인의 행태를 다 검사하도록 되어 있어서 카카오뱅크의 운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특수한 관계에 있는 자의 위법 행위, 부적절한 행위들을 종합적으로 보는.
카카오는 최대주주 한투금융지주로부터 지분을 사들여 지분을 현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는 계획이지만 금융위가 김범수 의장 벌금형을 이유로 승인을 불허하면 이 같은 계획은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김범수 의장은 법원의 벌금 일억 원 약식명령에 불복해 지난해 십이월 정식 재판을 청구한 상황입니다. SBSCNBC 박규준입니다.
앞으로 미세먼지가 심한 날 배출가스 오 등급인 차량은 서울 시내를 달릴 수 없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서주연 기자, 우선 적용 대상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주 금요일인 십오일부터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배출가스 오 등급 수도권 차량은 다음 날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서울시내 운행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적용 대상은 사십만 대로 추정이 되는데요. 당국은 씨씨티비 쉰한 대로 도로를 실시간 감시해 운행 제한을 어기는 차주에게 과태료 십만 원을 부과할 예정입니다. 오월 삼십일일까지 이 점 오 톤 미만 차량, 수도권의 등록 차량, 저감장치 부착 차량, 그리고 장애인 차량과 정부 차량 등은 적용이 유예됩니다. 그러나 유월 일일부터는 단속 대상이 전국 오 등급 차량 이백사십오만 대 전체로 확대되는 만큼 서울시는 조기 폐차, 저감장치 부착 등을 권고했습니다.
네, 이 밖에도 고농도 미세먼지 경보가 발령이 되면 다양한 조치가 이루어진다고요?
네, 십오일 이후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이 되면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에도 휴업, 휴원, 수업 단축 등이 권고가 됩니다. 미세먼지로 인한 어린이집 임시 휴원은 출석으로 인정이 되는데요. 현재 유치원과 학교는 미세먼지가 나쁨 이상이고 학부모 연락이 있을 경우 질병 결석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 비산먼지가 많이 발생하는 철거, 굴토 등 각종 공사장의 공사 시간도 단축 조정되고 이를 어기는 사업장은 계도 없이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지금까지 SBSCNBC 서주연입니다.
국책연구기관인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가 우리 경제가 둔화하고 있다는 진단을 넉 달째 내놨습니다. 내수 부진이 여전한 상황에서 믿었던 수출까지 부진한 점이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장가희 기자.
네, 장가희입니다.
네, 둔화 진단을 또 내놨다고요?
네, 케이디아이는 최근 우리 경제를 두고 생산과 수요 측면에서 경기 둔화 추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경기 둔화가 언급된 건 지난해 십일월 이후 넉 달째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소매 판매액은 한 달 전보다 삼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쳐 연평균 증가율인 사 점 이 퍼센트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투자 부진도 여전한데요. 지난해 십이월 설비 투자는 기계류 부진 심화로 낙폭이 확대됐고 주거 건축 감소세로 건설 수주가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케이디아이가 지난달 처음으로 우려를 나타냈던 수출 역시 이십삼 점 삼 퍼센트나 줄어든 반도체를 비롯해 석유류 부진과 세계 경제 둔화 등의 영향으로 감소폭이 확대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케이디아이가 전문가들을 상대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올해 경제 성장률이 정부 예상보다 낮은 평균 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반도체를 포함해서 최근 우리 제조업 여건이 많이 안 좋죠?
네, 통계청이 국내에서 생산하거나 외국에서 수입해 국내에 공급한 제조업 제품의 가액인 제조업 공급 지수를 발표했는데요. 지난해 이 지수는 백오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이 지수가 감소한 것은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천십 년 이후 처음입니다. 통계청은 반도체 설비 투자가 일 년 전까지 대규모로 이루어진 데 따른 기저효과와 함께 건설업 부진 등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SBSCNBC 장가희입니다.
한진그룹이 케이씨지아이의 주주 제안을 향후 이사회에 상정해 절차에 따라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한진이 강성부 펀드로 불리는 케이씨지아이의 주주 제안에 회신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던 기존 입장을 바꾼 겁니다. 한진칼의 이 대 주주인 케이씨지아이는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한진 측의 감사 선임 등의 주주 제안을 하고 이달 십일 일까지 회신해달라고 요구한 바 있습니다. 산업은행이 현대중공업을 대우조선해양 인수 후보자로 확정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산업은행의 대우조선해양 인수 제안에 불참 의사를 통보했기 때문입니다. 산업은행과 현대중공업그룹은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을 계열사로 두는 조선통합법인에 대한 유상증자와 현물출자 등을 거쳐 이르면 다음 달 계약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롯데캐피탈 매각 예비 입찰에 케이비금융지주를 비롯해 국내 사모펀드인 엠비케이파트너스와 한앤컴퍼니 등이 참여했습니다. 유력 인수 후보로 꼽히던 신한금융지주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롯데캐피탈은 지난해 삼 분기 말 기준 총자산 칠조 오천억 원으로 국내 캐피탈 업계 사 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기아자동차가 통상임금 소송 이 심 판결을 앞두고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포함하는 방안을 노동조합에 제시했습니다. 현대기아차에 따르면 사측은 지난달 말 열린 통상임금특별위원회에서 상여금을 사실상 통상임금으로 인정하는 두 가지 안을 노조 측에 제시했습니다. 기아차 노조는 그동안 상여금을 통상임금으로 인정하라고 요구해왔으나 사측은 줄곧 난색을 보여왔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추위가 조금 누그러지나 했더니 이번에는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오늘은 전국의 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며 종일 공기가 탁한데요. 내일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짙게 나타나겠습니다. 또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려진 건조특보가 확대 강화되면서 대기가 더 건조할 것으로 보이고요. 호흡기 건강과 더불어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강한 한파는 물러났지만 여전히 평년 기온을 밑돌며 쌀쌀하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오 도, 낮 기온 삼 도를 보이며 평년보다 이 도가량 낮겠고요. 모레까지는 평년 기온을 밑돌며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인천의 아침 기온 영하 오 도, 낮 기온 일 도가 되겠고요. 춘천은 한낮에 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울릉도와 독도는 밤부터 눈이 내리겠고요. 속초의 아침 기온 영하 사 도, 강릉은 영하 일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고 새벽에 비 또는 눈이 내리다 그치겠고요. 전주의 아침 기온 영하 삼 도, 낮 기온은 오 도가 예상됩니다. 남해와 동해상에는 비 또는 눈이 내리는 가운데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목요일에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 금요일에는 전국에 눈 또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프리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